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시가 우리둥지대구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을 한다는데, 그 코로나 사태로 정신이 빠진 대구시가 홍보부족으로 지원하는 신혼부부가 거의 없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 정책자금에 대한 홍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들과 며느리가 우리둥지대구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이자 신청을 했는데요. 오늘 현재 그 첫 번째 지원자라는 말에 깜짝 놀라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려운 신혼부부들에게 마중물 역할을 해야 될 정책자금이 홍보부조로 이렇게 겉돌고 있다는 데 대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는 올해부터 지역의 젊은 층의 주거비로 인한 결혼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가지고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지원한다고 2020년 1월 28일 밝혔었지요. 그리고 지금 4월 1일이니까 거의 2, 3, 60일 이상 된 것 같네요. 대구 지역 신혼부부 5년차 기준으로 75% 정도가 부부 합산소득이 6천만 원 이하라고 합니다. 주거비 마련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 그런 정책 자금입니다. 지원을 원하는 예비 또는 7년차 이내의 신혼부부는 주택도시기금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 취급은행에서 대출을 받은 후에 인터넷 지원 시스템으로, 그러니까 오늘 이후 4월 이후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수시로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자 지원금은 청구 서류 검토 후에 연 2회 6월과 12월에 분할로 대출 이자를 입금한다고 합니다. 지원 절차 및 구비 서류 등 안내사항은 현재 우리둥지대구.kr 및 대구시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원래 1월 1일 이후에 2020년 1월 1일 이후에 신규로 주택도시기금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지역 거주하는 무주택 신혼부부, 7년차 이내에 신혼부부를 이야기했죠. 대구시는 대출금후 0.5에서 0.7%, 그러니까 무자녀는 0.5%, 1자녀는 0.6%, 2자녀 이상은 0.7%를 최장 6년간, 기본 2년, 연장 4년 해가지고 6년이죠. 지원하는 정책자금입니다. 그 이자를 지원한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1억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뭐 1년에 연 이자를 갖다가 뭐 5%를 낸다. 그러면 1억에 5%는 얼마입니까? 1억에 1%는 100만 원이죠. 그러니까 50만 원에서 70만 원. 1년에 50만 원에서 70만 원을 지원하는 그런 정책 자금이라는 겁니다. 이자 지원을 받는 신혼부부가 실질적으로 부담하게 되는 금리가 0에서 1.6%까지 낮아지게 돼가지고 월세에서 전세로 전환하거나 전세자금 추가 대출로 주거 환경 개선을 하게 도와주는 것이 정책 목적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우리둥지대구 신혼부부 전세자금 융자 지원은 대출금리는 무자녀일 경우에는 주택도시기금 신혼부부 전용 전세대출 자금은 1.2%에서 2.1%까지인데 무자녀는 그리고 유자녀는 0.2에서 0.5% 우대를 해가지고 0.7%에서 1.9%까지 이렇게 낮춰준다는 거죠. 대구시 전세자금 대출 이자 지원은 0.5에서 0.7%, 신혼부부가 최종적으로 부담해야 될 금리는 0%에서 1.6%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무자녀는 1.2%에서 2.1%까지 이자를 내고 있는데 그것을 0%에서 1.6%까지로 낮춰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0.5%에서 0.7%를 지원해주겠다. 그런데 0%에서 1.6%까지 이 된 거는 제가 자세한 거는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대구시에서 발표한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구시나 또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 우리둥지대구 .kr로 문의해 보시면은 정확한 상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1자녀 혼인 신혼가구가 7,300만 원을 대출을 받는다면, 왜 7,300만 원이냐면 대구시에서 5년 차 된 신혼부부까지의 대출, 전세자금 대출을 평균 내니까 7,300만 원 내더라는 거죠. 대출금의 0.6%에 상응하는 연이자액 43만 8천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 대출 연장 시 최장 6년간 받을 수 있다. 1년에 43만 8천 원이니까 6년이면 4, 6, 24.
240만원까지 그 이상까지 대출 이자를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2018년 그리고 주택 도시기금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은 부부 합산소득이 6천만원 이하의 무주택 신혼부부, 7년차 이내의 무주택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보증수수료와 중도상환수수료 없이 최대 1억 6천만 원까지 소득수준 보증금액에 따라서 상향돼 저금리로 전세자금을 대출해주는 그런 상품입니다. 실제적으로 신혼부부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정책자금이죠. 주택 도시기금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인데, 대출 대상은 부부 합산이 6천만 원 이하의 소득, 그리고 무주택 신혼부부 7년차 이내, 그리고 임차주택은 보증금 2억 이하, 이자는 무자녀는 2억 이하, 이자녀는 3억 이하, 3자녀 4억 이상, 4억 이하의 보증금이 자식이 없다면 2억까지, 또는 2자녀라면 3억까지, 자녀가 3명이면 4억까지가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임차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 이하라 해야 됩니다. 25.7평 이하 전용 면적. 그리고 33평 아파트까지는 가능하다는 거죠. 대출 내용은 전세자금 임차 시 임차 보증금 담보 저리 융자를 해주겠다는 거고, 대출 한도는 전세 보증금의 80% 최대 1억 6천만 원까지, 대출 한도는 1억 6천만 원까지 대출이 된다. 지원기간은 기본 2년, 최대 10년간 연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최대 10년간 연장이 가능하다. 대출금리는 소득액, 전세보증금, 자녀수에 따라 0.7%에서 2.1%까지. 취급은행은 하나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농협, 신한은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원을 원하는 그 예비 신혼부부나 신혼부부는 7년차까지죠. 7년차까지 신혼부부는 주택도시기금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 취급은행에서 대출을 받은 후에 인터넷 지원 시스템으로 우리둥지 대구.kr 통해 가지고 수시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자 지원금은 청구 서류를 검토한 후 연 2회 분할로 대출 이자를 입금하게 되는데요. 2020년 4월에 지원 신청하더라도 1월에서 3월 중 대출금에 대한 이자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지원 절차 및 구비서류 등 안내사항은 현재 우리둥지대구.kr 및 대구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청년들이 신혼집 마련 걱정으로 결혼을 미루지 않고 신혼부부가 더 나은 주거 환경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했다며 청년이 지역에 더 많이 유입되고 둥지를 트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홍보해도, 물론 코로나 사태가 정말로 국가적인 위급 사태고 그렇지만 그걸 떠나서 신혼부부가 살 둥지도 중요하다. 좀 더 홍보를 했으면 어떻겠느냐. 그게 좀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가 오늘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깎아주는 그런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